들어가 보세요. 이동. 네, 예, 예. 이동. 오천이번을 <laughs> 타시고. 어때? 좀은 집에서 일생에 좀 어폐박 주성인 내건 어디? 좀 심박 수를 낮춰도 됐다. 새 느리게 가짜니까 내날 무시해. I got too calm, too much game and I too cold, too cold. I'm nigga psycho. 싶은 대로 살게 좀 내비도 그래도 운수 두지 no hand. Yeah, you put in my h a a d Yeah, 빠르게 채워내 show. 채우지 나의 pale. Yeah, 속은 없어 I don't care. Yeah, 속은 없어 I don't care. 차피 속 그대로 속에서 바라는 대로 오래 살기 그거 절대 난 못해.

Yeah so how about you Yeah Jenny all right yeah I'm all yeah Yeah I'm living good yeah Good yeah Good yeah living good yeah Good yeah So shut your Good yeah Good yeah good yeah living good yeah Good yeah Good yeah

이 푸른, 바다에. <laughs> 자, 이제, 컨셉 보여줘봐. 그, 그. 그, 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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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So... 계획도 없이 바다로 가곤 해 여름밤 해변가 바람이 시원해지는 밤에 그래 난 좋아했어 네 발자국 끝. Yeah. 싶는거 아니 겠지？이게 <laughs> 말이 돼？약간 노래 짓는별같아 너무 맛있지? <laughs> 그 잠깐, 뭐, 오, 잠깐, 우깐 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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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잠깐, 한번 잠깐, 주시겠어요? 이 잠깐, 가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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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깐 잠깐, thank you 아쁘다 진짜 이쁘다. 신을 사랑한다 아요안 들려요. 못 들은 척요 당신을 바라보는 내 눈빛 알요안보 <laughs> <척하냐고요. 웃음> 아, <앉아> 아냐다요에 나, <laughs> 뭐한 시간 언제나 나 언제나 그랬어. <웃음> 당신만 <웃음> 쭉 바라봤어. 나 <laughs> <넌 웃음> 언제 <웃음> 그랬냐, 역정을 내겠지만. <laughs> 잘었 당신이 뭘 좋아하는지. <laughs> 당최 <당초에> 모르겠어서. <웃음> 이렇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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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며 보 느라 우스운 꼴 이지만 사랑 받고싶 어요, 더 많이 많이 love you, 루즈 라. t <laughs> 복해 모너진 TV 쇼, you'll never even know. 사실 얼마나 많이 불안했는지 정신없이 돌아서, 어디 봐야 할지 모르겠어. 들리나요 여기 보란 말이?